안녕하세요. 오늘은 시편 육십 편과 육십일 편 말씀을 여러분과 함께 읽고 싶습니다. 먼저 육십 편입니다. 다윗이 교훈하기 위하여 지은 믹담, 인도자를 따라 수산 에돗에 맞춘 노래. 다윗이 아람 나하라임과 아람 소바와 싸우는 중에 요압이 돌아와 에돔을 소금 골짜기에서 쳐서 만 이천 명을 죽인 때에, 하나님이여 주께서 우리를 버려 흩으셨고 분노하셨사오나 지금은 우리를 회복시키소서. 주께서 땅을 진동시키사 갈라지게 하셨사오니 그 틈을 기우소서. 땅이 흔들림이니이다. 주께서 주의 백성에게 어려움을 보이시고 비틀거리게 하는 포도주를 우리에게 마시게 하셨나이다. 주를 경외하는 자에게 깃발을 주시고 진리를 위하여 달게 하셨나이다. 주께서 사랑하시는 자를 건지시기 위하여 주의 오른손으로 구원하시고 응답하소서. 하나님이 그의 거룩하심으로 말씀하시되 내가 뛰놀리라. 내가 세겜을 나누며 숫곳 골짜기를 측량하리라. 길르앗이 내 것이요 므낫세도 내 것이며 에브라임은 내 머리의 투구요 유다는 나의 규이며 모압은 나의 목욕통이라. 에돔에는 나의 신발을 던지리라. 블레셋아 나로 말미암아 외치라 하셨도다. 누가 나를 이끌어 견고한 성에 들이며 누가 나를 에돔에 인도할까? 하나님이여 주께서 우리를 버리지 아니하셨나이까? 하나님이여 주께서 우리 군대와 함께 나아가지 아니하시나이다. 우리를 도와 대적을 치게 하소서. 사람의 구원은 헛됨이니이다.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하고 용감하게 행하리니 그는 우리의 대적을 밟으실 이심이로다. 육십일 편입니다. 다윗의 시 인도자를 따라 현악에 맞춘 노래. 하나님이여 나의 부르짖음을 들으시며 내 기도에 유의하소서. 내 마음이 약해질 때에 땅끝에서부터 주께 부르짖으오리니 나보다 높은 바위에 나를 인도하소서. 주는 나의 피난처시요 원수를 피하는 견고한 망대이심이니이다. 내가 영원히 주의 장막에 머물며 내가 주의 날개 아래로 피하리이다. 주 하나님이여 주께서 나의 서원을 들으시고 주의 이름을 경외하는 자가 얻을 기업을 내게 주셨나이다. 주께서 왕에게 장수하게 하사 그의 나이가 여러 대에 미치게 하시리다. 그가 영원히 하나님 앞에서 거주하리니 인자와 진리를 예비하사 그를 보호하소서. 그리하시면 내가 주의 이름을 영원히 찬양하며 매일 나의 서원을 이행하리이다. 시편 육십 편과 육십일 편 말씀 나누면서 여러분과 좀 나누고 싶은 것은요, 다윗이 육십 편에서 기도하는데 이런 고백을 해요. 하나님이여 주께서 우리를 버리셨, 버려 흩으셨고 분노하셨사오나 지금 우리를 회복시키소서. 하나님 앞에 우리가 기도할 때 좀 기도해야 될 기도의 제목이 있다면, 우리가 자주 기도하지 않지만 오늘 여러분들이 기도할 때마다 기도해야 될 것이 있다면, 하나님 우리를 회복시켜 주세요. 원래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다웠던 모습으로 회복시켜 주옵소서. 이런 기도도 우리 가운데 필요하겠구나. 우리가 기도하다 보면 이런저런 우리의 간구는 참 많이 기도합니다. 우리의 소망은 참 많이 아릅니다. 그런데 우리가 우리의 소망 가운데 온전하고 아름다운 모습으로 회복되기를 원하는 기도 자주 못한다 그러면 얼마나 큰 안타까움일까. 하나님은 우리를 아름답게 회복시키시는 분이다라고 기억하시고 회복하게 해달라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간구가 우리 가운데 있으면 참 좋겠다.
두 번째, 오늘 여러분과 함께 나누고 싶은 것은 뭐냐면 이렇게 이야기해요. 이들이 이제 전쟁을 하는데 전쟁에서 아, 위험하니까 다른 나라를 의지하고 다른 사람을 의지했는데 그런데 망했어. 그걸 가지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사람의 구원은 헛되다. 우리를 궁극적으로 구원하고 인도하실 분은 하나님이시지 그 하나님이 있어야 될 자리를 사람에게 의지하지 말아라. 그거 헛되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얼마나 그렇습니까? 하나님 대신에 누군가를, 누군가의 영향력을, 누군가를 의지할 때가 참 많죠. 믿음의 사람이라 할지라도, 신앙에 있는 사람이라 할지라도 사람이 우리의 믿음의 대상이 아니고 우리의 신뢰의 대상이 아니고 오늘 우리의 의지의 대상이 아니라는 거 기억하십시오. 그러면 나중에 우리가 실망하게 돼 있어요. 오직 의지하실 분은 우리 하나님이시고요. 모든 사람은 용납하고 사랑할 존재라고 하는 것 기억하시면 참 좋겠다. 마지막으로 여러분과 나누고 싶은 건 뭐냐면요, 이런 얘기를 해요. 내가 주의 이름을 영원히 찬양하며 매일 나의 소원을 이행하리라. 신앙생활은 이런 거예요. 어쩌다 한번 그냥 금식기도 하고 어쩌다 한번 하나님 앞에 매달리는 게 아니라 매일매일 우리가 해야 될 것을 하나님 앞에 행하며 가는 것, 이게 하나님 앞에 기쁨이 되는 아름다운 신앙의 삶이다. 여러분, 어느 날 피아노를 하루 종일 치는 사람과 아, 그리고 한 달 동안 쉬는 사람과 매일 시간을 내서 삼십 분씩 치는 사람하고 실력의 차이가 매일 치는 사람이 더 많을 거예요. 그냥 몰아가지고 하루 종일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진짜 중요한 건 매일 일정한 것들을 하나님 앞에 드리는 것. 오늘 말씀이 그거예요. 매일 하나님 앞에 나아가 찬양하고 서원을 고백하는 인생이 되었으면 좋겠다. 오늘 우리 가운데도 매일매일 일상의 삶 가운데서도 그분을 존중히 여기는 믿음의 고백이 있는 삶, 참 아름다운 그런 인생으로 살아가길 소망합니다. 오늘 목요일입니다. 혹시 기억하시겠지만 목요일 날에는요, 교회 여러 사역이 있는데 그 중에 대표적인 사역 가운데 하나가 대전에만 아직 있죠. 세종도 이제 언젠가는 하겠죠. 은빛대학이 있습니다. 연로하신 분들, 칠십 세가 넘으신 분들, 칠십 세 넘으신 분들 잘 안 오세요. 요즘은 칠십오 세가 넘고 팔십 세 넘으신 분들이죠. 그분들을 섬기는 것이 있고, 또 여러 교우들이 제가 가보니까 여러 교우들이 와서 만나실에서 봉사하고 이렇게 섬기는 분도 참 많아요. 그게 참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답고 좋은 시간이겠구나 생각이 듭니다. 아, 여러분 오늘 연로하신 그 분들도 특별히 우리 교회 사역이 있을 때만 나와서 헌신하고 수고하는 그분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면 좋겠고요. 어, 그렇게 기도하면서 오늘 우리 시대에 하나님의 사랑과 돌보심이 필요한 소외된 분들을 위해서 마음에 품고 그렇게 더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